우리가 유산균을 입으로 먹잖아요. 그럼 내려가는 중에 위산 공격받죠, 담즙산 공격받죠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살아서 저 대장까지 가는 확률이 매우 낮, 낮은 게 사실입니다.
네. 음.
음.
그런데 프리바이오틱스는 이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는 먹인데요. 음. 얘는 먹이다 보니까 소화 흡수를 하지 않고요. 그냥 지나 지나 지나서 그냥 대장까지 갑니다.
오.
그러니까 효율이 굉장히 좋은 거죠. 장까지 가기에.
음.
일단 장까지 가면요. 장 속에 살아있는 유산균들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음.
네.
얘네들이 이걸 갖고요.
음.
음.
먹고 막 증식을 하는 거죠.
어허.
결과적으로 유산균을 먹는 거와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아하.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네.
유산균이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맞지만 면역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음.
음.
아.
실제로 미국 컨슈머 리포트에서 피해야 할 열두 가지 식품을 선정했는데 여기에 바로 프로바이오틱스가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어.
혹시 장내 출혈이나 천공 등 면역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면역 체계가 약해져서 상처가 악화되거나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예. 음. 네.
음.
그리고 저는 아까 반가웠던 게 내 몸지기께서 장내 환경이 좋아지며 살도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이게 분명히 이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된 것 같거든요. 장내 환경이 좋아진 게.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비엠아이가 그래서 이십육 이상, 이러면 과체중이거든요. 이 과체중인 피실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뉘었어요. 그래서 한 그룹에는 십이 주 동안 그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하게 했고요.
음.
또 한 그룹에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어요.
음음.
그랬더니까는 그, 그 섭취하게 한 그룹에서는 체중이 감소하고 또 섭취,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하지 않은 그룹에서는 오히려 체중이 증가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뿐만 아니라 장 건강이 좋지 않고 장내 세균의 불균형이 생기면 장벽의 독소들이 혈액으로 유입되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 혈액이 오염이 됩니다.
네.
음.
결국 이 오염된 혈액이 당뇨병을 발생시킬 수가 있는데요. 당뇨병의 합병증의 하나가 동맥경화로 인해서 뇌 건강에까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앞서 보신 것처럼 고말순 씨도 장 건강이 망가진 후에 뇌 동맥류까지 왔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 장내 세균층이 개선되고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프리바이오틱스를 먹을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예. 어, 일단 그 프리바이오틱스의 경우 대부분 이제 식품에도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네.
그래도 안전한 게 좋으니까 식약처에서는 하루에 권장량을 삼에서 팔 그램, 뭐냐면 티스푼으로 하나에서 세 개까지
네.
음음.
여기로 정하고 있으니까 그 정도를 드시고요.
네.
간혹 프리바이오틱스를 너무 과하게 섭취하실 경우에는 이게 너무 장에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요.
네.
그럼 장 속에 이제 가스가 차거나 설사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섭취량을 좀 줄여주시고 적정량으로 지켜주시면은 증상들이 호전될 수가 있습니다.
네.